자, 이제 알찬으로 보면 44쪽이죠. 교과서 본문이네요. We often, 아우, O, S, N 많이 했지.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never, 조비디, 조비보단 뒤, 일반 동사, find보단 앞. 우리는 종종 발견합니다. Different paintings, 다른 그림들을. With, with의 뜻 뭐뭐 많지. 뭐뭇을 가진의 뜻이지, 여기서는. 똑같은 주제. 그럼 선생님은 with가 뭐뭇을 가진이라고 어떻게 하셨나요? 얘 보고 같은 주제, 그림. 그럼 같은 주제를 가진으로밖에 해석이 더 되겠어? Play with friend 그러면, play with friends 그러면은 친구를 가진 아니지. 친구와 함께 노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with의 뜻은 보고 잡는 거야. 보고 뒷단어를. Same 똑같은, subject가 주제라는 건 알아야지. 똑같은 주제를 가진 다른 그림을 우리는 종종 발견합니다. 한 예는 is 다음과 같습니다. 예가 하나지. An 모음이라 an이지. 한 예는 is 다음과 같습니다. The Flight of Icarus by Henri Matisse. 마티즈에 의한, 그러니까 작가가 마티즈란 뜻이지. 이카루스의 비행이라는 것과 그리고 The Fall of Icarus by 샤갈, 샤갈에 의한 이카루스의 추락이라는 두 작품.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는 이카루스가 날아가다가 추락하는 것. 그게 주제란 얘기인데 they는 누굴 가리킬까? 이 두 그림이야. 요 A라는 그림과 B라는 그림은 둘 다 both 둘 다 be about 어디 어디에 대한 이 뜻이잖아. be동사 있으면 다자 붙잖아. 그러니까 어디 이 둘 다 삐리리에 관한 것이다. 삐리리는 이 뒤에 나오겠지. 여기 있네. The same 똑같은. 이게 그리스의 형용사형이야. 우리 Korea는 Korean으로 변하지만 그리스는 Greek으로 바뀌어. Myth는 신화. 그럼 그리스 신화잖아. 똑같은 그리스 신화에 대한 것입니다. 둘 다. 그러니까는 이 두 그림의 주제는 그리스 신화라는 얘기지. 자, 이카루스, 그러니까 이카루스의 그리스 신화. 그러니까 이카루스라는 것에 대한 그리스 신화야. 자, 데달루스 was a great inventor. 훌륭한 invent 발명하다. Inventor. 이거 혹시 작문하라고 할 때 혹시 inventor가 작문에 등장할 경우에는 ER이 아니라 OR이라는 것에 주의해라. 이 OR이다, OR. 발명가.
얘는 훌륭한 발명가. King Minos, 미노스 왕은 좋아했다. 데달루스의 작품을. 이게 S로 끝났기 때문에 apostrophe만 친 거지. 데달루스의 작품을. So that 나왔네. 너무 많이 좋아했다. That. 그래서 이건 했던 거네. 이 he는 누구냐? 왕이다. 왕은 keep하기를 원했다. 데달루스를 그와 함께. 아까는 뭐뭇을 가진. 그러면 선생님은 중학교에서는 이런 거 잘 낸단 말이야. 여기도 with고 여기도 with잖아. 그럼 with에다 빵꾸를 빵빵 뚫어. 둘 다. 어떤 단어인지 모르게 숨긴다는 뜻이지. 빵꾸를 뽕뽕 뚫은 다음에 공통으로 들어갈 한 단어가 뭐냐? 그럼 with라고 잡아놓으면 되는 거지. 얘도 with, 얘도 with. 근데 이때 with랑 이때 with의 뜻은 다르지. 뜻은 달라도 스펠링은 똑같지. 어쨌든 왕이 이 작품을 너무 좋아했다. 그래서 그는 데달루스를 그와 함께 영원히 keep하기를 원했다. 두기를 원했다. 그러나 데달루스는 tried to leave, 떠나려고 노력했다. Leave, 왕을 떠나는 거지. So, 그래 so 이렇게 되는 것이지. That은 없겠네. 왕은 kept him and his son Icarus in a tall tower. 그래서 그랑, 그는 누구야? 이 데달루스라는 발명가랑 그의 아들인 이카루스. 이거 이카루스는 아들이 누군지 모르니까 설명해 주는 거야. 이카루스의 아들, 그러니까 그랑 그의 아들 이 두 마리를 keep, 이때는 가두다 뜻 같은데? In 어디 안에다가 tall tower, 아주 높은 타워 안에다가 가뒀다. 혹은 거기다가 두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카루스한테 감시하라 그랬나? 어쨌든. 그런데도 데달루스는 want to 파 탈출하기를 원했다. One day. One day도 중학교 시험에서 나오는 거야. 왜요? One day는 어느 날이거든? 근데 이거를 살짝 이걸로 바꿔놔. Someday. Someday라는 단어가 있거든. Someday라는 말도 있는데 얘는 우리말로 언젠가야, 언젠가. 이건 미래에 쓰는 거야. 야, 언젠가는 인간이 달에 갈 거야 라고 했을 때 이때 언젠가, someday, someday. 이때는 미래에 쓰는 거고 one day는 과거의 어느 날이야. 그래서 우리말로 someday는 언젠가 이렇게 외워두는 게 좋고 one day는 어느 날, 과거에 쓰는 거야.
데달루스는 지각동사 새들이 날아다니는 걸 봤지. 날개. I need wings. 난 날개가 필요해. 라고 얘는 누구지? 데달루스가 외쳤다. Then 그때 그리고 나서 그러면이지. 근데 이때는 그리고 나서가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위치는 then은 부사니까 위치가 자유로워. Then을 데달루스 앞에 놔도 돼. Then 그리고 나서 데달루스는 모았다 새 깃털. 이거 봤던 거지. 그리고는 glue them together. 반드시 대명사는 가운데로. 왁스. 원래 밀랍이라고 하는데 촛농 같은 거라 그랬지. 촛농을 가지고 그것들을 함께 붙였다. 그럼 봐라. With가 지금 3 콤보로 나왔지. 그럼 이 with는 나올 확률이 높지. 그지? With, with, with. 오케이? 외워놔라. 그래서 when 뭐 했을 때 날개가 날개는 두 개니까 wings가 된 거지. Were ready 준비되었을 때 he warned his son. 이때 he는 그의 아들이니까는 데달루스가 되는 건가? 응. 잠깐. 그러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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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까 독해를 뭐 하나 잘못했다. 이때 데달루스의 아들이 이카루스구만. 난 이거 왕의 아들인 줄 알았거든. 미안해. 내가 이 신화를 잘 몰라가지고. 말이 안 되잖아. 말이, 말이, 말이. 아니, 왜 자기 뭐 아들, 이때 his는 데달루스입니다. 얘도 데달루스가 되는 거고. Sorry, sorry, sorry. 그래서 이게 데달루스가 탑에 같이 갇혀 있는 그의 아들 이카루스한테 경고했습니다. Don't fly. 날지 마. Too. 너무 가까이. 이건 어디 어디 edge? 아까 close to라고 했지. Close to. 어디 어디에? 태양에 가까이, 너무 가까이 날지 마. 왁스가 will melt. 촛농 같은 거라 그랬잖아. Melt가 녹아버리다. 데달루스랑 이카루스는 began to fly. 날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둘이서 탈출했나 봐. So that 또 나왔네. 그런데 이카루스는 so excited. 너무 흥분해서. 자, 사람이니까 excited지? 사물이면 exciting이 될 텐데. Excited지? 얘도 시험 문제 나온단 말이야. Exciting으로 돼 있을 거야. 사람일 경우 excited. I am shocked. I am surprised잖아. 별표 네 마리.
이거 so that 쓰면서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이렇게 내기도 해. 다음 주어진 단어를 이용해서 작문하시오. 그래서 이카루스는 너무 흥분해서 그는 그의 아버지의 경고를 잊어버렸다를 작문하라고 했을 때 excite만 줄 거야. 그래서 이걸 변형시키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애들은 exciting으로 가느냐 excited로 가느냐 이걸 결정을 해야 되거든. 이카루스가 주어니까는 excited로 가야지. 그는 이때 그는 누구지? 이카루스지. 이카루스는 잊어버렸다. 이때 his는 누구야? 이카루스 아빠의 경고를. 내가 지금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되면 시험 문제가 이런 게 나올 수가 있어. 밑줄 친 he 중, 응? 밑줄 친 he 중에 지칭하는 바가 다른 하나는 누구냐라는 문제. 이때 he는 왕이야. 왕은 내가 네모로 칠할게. 그 다음에 이 데달루스는 세모로 칠할게. 요거는 데달루스야. 이때 him은 데달루스야. 이때도 데달루스의 아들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쭉 보자. Together when the wing already he. He도 데달루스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때 he는 또 누구야? 얘는 내 동그라미 칠게. 얘는 이카루스야. 이런 식으로 he가 되게 여러 개 나오거든. He가 되게 여러 개 나오니까 밑줄 친 he 중에 지칭하는 게 다른 하나는 누구냐라는 얘기야. 이때 his father도 이때 his는 데달루스가 아니지. 얘는 이카루스, 이카루스의 아빠가 데달루스니까. 그래서 요거를 잘 신경을 써두라고. 오케이? 이때 his도 데달루스지. 데달루스는 경고했다. 데달루스의 아들한테. 그럼 여기다가 밑줄 하나, 둘, 셋, 네 개 치고 여기다가 하나 딱 칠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답이 되는 거잖아. 이해가 되지? 그런 문제에 대비하라고. 이때 he도 데달루스야. 아차, sorry, sorry. 이카루스, 이카루스. 경고를 까먹었대. 그래서 이카루스는 fly의 과거지. Flew, 날았다. 높이 and 더 높이. 그리고 왁스가 began은 양다리 파니까 melting도 되고 to melt도 돼. 이건 시험 문제 내면 변태지. 왜? Began은 어디에도 없었잖아. 그럼 양다리 파라 그랬잖아. Melting도 되고 melt도 된다고. 녹기 시작했다. Oh no, I'm falling. 이때 I는 누구지? 얘도 이카루스지. 이거 he로 치지 않고 뭐야, 얘한테 해도 돼. 그러니까 자, 밑줄 친 단어 중 지칭하는 바가 다른 하나는 얘도 동글망이야. 얘도 이카루스라고. 얘도 이카루스, 이카루스. I로 써놨지만 이카루스잖아. 난 추락하고 있어. 라고 이카루스가 cry out. 비명지르다. 그래서 이카루스는 fall, fell. 바다로 떨어졌고 그리고 죽었다. 이렇게 해서 44쪽이 끝난 거고.